Graduated bob은 전반적으로 graduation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며 도움이 되는 스타일입니다. 섹션과 body position, 커팅 라인 등 기본적인 것들을 완벽하게 수행해서 스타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트레이닝에 아주 좋고 살롱에서도 여러 방식으로 변형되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몸에 익혀두면 여기저기 꺼내서 쓸 일이 아주 많은 좋은 스타일입니다. Under 섹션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Occipital bone 포인트에서 vertical 섹션 on base로 당겨내어 시작합니다. 두 번째 섹션부터는 vertical에 가까운 diagonal 섹션으로 graduation 커팅 라인으로 첫 번째 섹션을 가이드로 진행합니다. 세 번째 섹션부터는 조금 더 사선으로 diagonal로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부터는 약간의 안쪽으로 over direction이 들어가야 합니다. Bob 스타일에서 under 섹션은 길이감과 weight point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Vertical로 weight point와 가이드 길이를 정하고 서서히 사선 섹션으로 진행하면서 이전 섹션 정도의 완만한 over direction을 주면서 진행합니다. 주의할 점은 outline에 가까워질수록 over direction을 완만하게 진행하며 lift down하여 라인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특히나 귀 뒤쪽에서 lift up 해버리면 라인에 구멍이 생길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됩니다. 반대쪽으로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 under의 마지막 섹션입니다. 이전 섹션을 가이드로 무게감이 걸리는 weight point를 충분히 의식하여 elevation, 그리고 안쪽으로 약간의 over direction을 하면서 서서히 다운시키면서 이전 섹션을 가이드로 진행합니다. 그 다음 middle 섹션 사이드까지 한 번에 진행할 겁니다. 아무래도 연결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back에서 사이드로 바로 넘어가면서 진행해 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weight point를 의식하면서 약간의 elevation, 사이드로 넘어갈수록 점점 각도를 다운시켜 딱 떨어지는 라인을 만들어 줄 겁니다. 앞쪽으로 갈수록 lift down 해주는 게 중요하고 앞쪽의 길이는 길어지게 남겨둔 후 dry cut으로 디테일한 길이감을 정해주겠습니다. 고객의 느낌에 맞춰 마무리할 수 있게 남겨두고 마무리 작업하면서 날렵한 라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Over 섹션 마찬가지로 진행할 건데요. Middle 섹션 가이드에 맞춰 elevation 해주겠습니다. Horizontal에 가까운 섹션으로 진행하겠습니다. Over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elevation이 너무 많이 돼버리면 층이 나면서 라인이 무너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됩니다. Front에서는 각도를 다운시켜 라인을 만들어주고 맨 앞쪽에서는 over direction 없이 딱 떨어지는 라인을 만들어주겠습니다. Over 마지막 top 섹션입니다. 이 부분은 돌아가면서 움직임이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모발이 떨어지는 위치를 확인하여 lift down해서 elevation 하는 게 중요합니다. 각도가 조금이라도 들리게 되면 층이 도드라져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수하면 라인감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컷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라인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checking을 하면서 밸런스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무리 작업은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디자인적으로 어느 정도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graduation이 잡혀 있다면 라인 정리는 이 graduated bob의 실루엣을 망치지 않는 선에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질감 처리를 많이 해준다면 좀 더 캐주얼하고 가벼운 스타일이 될 것이고, 깔끔하게 라인을 따서 마무리 컷을 해주면 좀 더 tailoring된 느낌이 있겠죠. 저는 클래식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확실하게 refine 하겠습니다.